치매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알츠하이머병. 그 원인은 바로 두 가지 독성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와 타우입니다. 기존 치료제는 이 중 하나, 즉 아밀로이드만을 공격했습니다. 하지만 그 한계가 분명했죠. 인지 기능 저하를 막지 못한 겁니다. 이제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. 이중 표적 어와 타우를 동시에 공격하는 차세대 능동 면역 백신이 등장한 겁니다. 이 백신은 몸이 스스로 항체를 만들어 병의 진행을 늦추고 심지어 예방까지 가능하게 합니다. 특히 T-세포 부작용을 피하고 비-세포만 활성화하는 안전성 혁신 설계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이제는 치료가 아니라 예방이 가능한 시대가 열리고 있는 거죠. 단 몇 번의 접종으로 평생 알츠하이머를 막을 수 있다면 그건 단순한 의학 발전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미래를 바꾸는 혁명입니다. 알츠하이머 치료에서 예방으로 이중표적 백신이 열어갈 새로운 길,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립니다.